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내분비내과의 차세대 명의 우창윤 교수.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고지혈증 운동으로 잡는다. 운동 지도자 김경록. 무엇을 먹어야 하는지 확실히 알려드립니다. 임상영양사 이가희. 특명 침묵의 살인자 고지혈증으로부터 귀하신 몸을 구하라. 식단과 운동으로 고지혈증을 물리치는 기적의 솔루션이 지금 펼쳐집니다.
고지혈증 이야기를 가져오면서 폭풍전야를 <laughs> 가져온 건 정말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적절한 것 같아요.
네. 쉽게 이야기 드리자면은 글자 그대로거든요. 고지혈증이잖아요. 뒤에서부터 보면은 피에 기름이 많다라는 뜻이잖아요.
혈액 속 과다한 지질 성분이 혈관 벽에 쌓이면 치명적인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고지혈증 자체만으로는 증상이 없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안일하게 생각하고 방심하곤 하죠.
고지혈증은 정말 너무나 그 상태에서는 고요하지만 그 다음에 올 것들은 정말 재앙적이거든요. 심뇌혈관 질환이라고 심장이나 뇌 혈관이 막히는 질환인데, 우리나라 사람들도 5명 중에 한 분은 저 고지혈증으로 인한 심뇌혈관 질환으로 사망을 하세요.
고지혈증이 야기하는 질환은 가히 충격적입니다. 협심증, 심근경색, 뇌졸중. 한번 발생하면 곧바로 사망하거나 이후의 삶이 완전히 달라지는 무서운 질환이죠. 그 병을 일으키는 주범이 바로 고지혈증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언젠가 터질지 모를 것 같은 시한폭탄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전날 밤까지도 괜찮고요.
네.
그 일이 생기기 1분 전까지도 괜찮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찰나의 순간에 삶이 너무나 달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무섭죠.
초기에 발견하고 대처하는 게 중요하겠죠?
오늘의 주인공은요. 아우, 고우셔라. 인상 좋은 두 여성분이 함께 찾아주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64세 김승희입니다.
57년생 박경희입니다. 동네 그 언니 동생 사이예요. 네. 제목이 귀하신 몸이라고 얘기하셨잖아요. 저 자신이 귀하잖아요.
저도 콜레스테롤이 안 좋고 항상 언니도 어디가 아프고 또 혈당도 높고 기운도 없다고 해서 또 우리 한번 귀하신 몸에 전진해가지고 한번 바꿔보지 않겠나 이렇게 해서 같이 이 의논 끝에서 나왔어요.
친구 따라 강남 간다더니 제대로 찾아오셨네요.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이렇게 저희 귀하신 몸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현재 두 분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혈액 검사를 진행했는데요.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먼저 김승희님부터 살펴보시죠.
보시면은 이제 총 콜레스테롤, 토탈 콜레스테롤이라고 되어 있는 게 260, 굉장히 높으신 편이에요.
더 올랐네.
네. 그런데 또 이제 LDL 콜레스테롤이라는 게 굉장히 높아요. 우리가 이제 보통 160 이상이면은 굉장히 높고 뭔가 우리가 조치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LDL 콜레스테롤이 굉장히 높아요.
콜레스테롤은 지질의 한 종류로 본래 생명활동에 필수적인 물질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LDL 콜레스테롤과 HDL 콜레스테롤인데요. LDL 알갱이는 간에서 만든 콜레스테롤을 각 세포 조직으로 운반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때 혈액 내 LDL 알갱이가 너무 많아지면 혈관 내벽에 염증을 일으키고 혈관벽이 두꺼워지며 동맥경화가 발생합니다. 반대로 HDL 알갱이는 혈액 속 잉여 콜레스테롤을 간으로 수송하고 혈관벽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줄여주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흔히 HDL을 좋은 콜레스테롤, LDL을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하죠. 현재 김승희님은 총 콜레스테롤 260, LDL 콜레스테롤 172, 즉 고지혈증이라고 진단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먹을지, 얼마나 먹을지 귀하신 몸에서 싹 다 알려드립니다.
우선 탄수화물 같은 경우는 중성지방이랑 관련성이 높아요. 일일 에너지의 65%를 넘지 않도록 권장을 하고 있어요. 정제되지 않은 복합 탄수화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밀가루 음식은 자제하시고요. 정제된 흰쌀보다는 가급적 현미를 선택하시고 잡곡밥, 통곡물 같은 복합 탄수화물을 섭취하세요. 달콤한 간식과 믹스커피는 끊으셔야 한답니다.
그리고 식이섬유소도 굉장히 중요해요. 매 끼니 나물 반찬을 2접시 이상, 그리고 생야채를 1접시는 드셔야 되고, 또 해조류나 콩이나 이런 신선한 야채 같은 거를 매 끼니 정말 충분량을 드셔주셔야 돼요. 다양한 채소류를 많이 드셔서 이렇게 식이섬유 섭취를 늘리면 자연적으로 좀 콜레스테롤도 좀 이렇게 배출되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지방 같은 경우는 고지혈증이랑 밀접한 관련이 있고, 그러니까 지방은 전체적인 양을 좀 줄이시는 게 좋아요. 삼겹살은 워낙 지방이 많아서 피해 주시고 수육 형태로 드시는 게 좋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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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습니다. 네.
매 끼니 단백질은 꼭 드셔야 돼요. 양질의 단백질, 생선이 됐든 고기가 됐든 달걀이 됐든 콩이 됐든 이걸 꼭 올려주시고, 등푸른 생선은 주 2, 3회는 드실 수 있도록. 그리고 단백질 같은 경우는 손바닥 반절 크기 정도는 한 끼 꼭 드셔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아이고, 참.
고지혈증 개선을 위한 식단표 대공개! 이어지는 운동 솔루션.
자, 지금부터 저랑 그 종아리 근육을 개선시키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
네.
종아리 근육이 왜 중요하다고 얘기했죠?
혈액순환과 모든 허리와 무릎 좋아졌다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고지혈증 관련된 개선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우리 몸이 전체적인 흐름이 좋아지게 해야 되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종아리 근육을 강화시키면 피가 잘 돌게끔 될 거니까 그렇게 해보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스트레칭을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간단하게 강화시켜두는 동작까지 같이 해볼 거예요. 천천히 쓱 올라갔다가 내가 키가 엄청 많이 커졌어. 나의 정수리가 하늘 방향으로 이렇게 커지고 있어 생각하셨다가 천천히 내려오시고 다시 천천히 쓱 올라갔다가 그렇죠. 그리고 잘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 동작은 그냥 뒤꿈치만 천천히 올렸다가 내리는 동작인데 단순해 보이지만 종아리 근육이 가지고 있는 그 펌프 작용, 그래서 우리 몸의 혈류를 순환시키는데 직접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핵심 동작이죠.
다음 운동은요. 일상에서 계단을 오르내릴 때 힘들어했던 두 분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두 분도 항상 외출하고 돌아올 때 항상 거쳐야 되는 관문이 있잖아요.
응.
계단 올라가기.
네.
그쵸? 그걸 어떻게 하면 근력을, 근육을 이용하면서 관절에 부담 없이 할 수 있느냐를 제가 5가지 단계를 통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안 아프고. 와. 네.
박스 위에 다리 올리기 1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엉덩이를 오리 엉덩이 만들듯이 뒤쪽으로 쓱 보내기. 3번은 그렇게 만든 오리 엉덩이를 뒤쪽으로 보내면서 가슴 열어주기 3번. 4번은 바닥에 있는 발 뒤꿈치를 떼주기 4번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5번은 제자리에 일어서기. 근력도 필요하고 균형 감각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기능 수행 능력이 좀 필요하긴 한데 연습하면 얼마든지 좋아질 수 있어요. 대한민국에 있는 그 50, 60대 여성을 많이 반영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번에는 정말로 두 분 스스로 나 자신만 생각하면서 그 모든 것들에 집중을 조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승희야, 청춘은 지금부터이니 늦지 않았다. 반드시 건강 차서 멋진 인생 다시 시작하자. 화이팅!
경희야, 너는 그동안 숨 쉬는 운동밖에 안 했지? 이번에 기회가 왔어. 반드시 해낼 것을 결의하면서 화이팅!
고지혈증을 물리치기 위한 2주간의 도전이 시작됐습니다.
지금 찍고 있는데?
됐어? 요 반찬 쪽으로 좀 보여주고 나랑 보여? 잘 보여?
그럼.
잡곡밥, 곤드레 나물, 멸치, 단백질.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그리고 오늘 특별한 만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구세요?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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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어떻게 집에까지 오셨어요?
안녕. <laughs>
어머, 어떡해. 영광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들어오세요.
네.
김경록 코치가 급히 시간을 내 먼 길을 달려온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저 어떠셨어요?
너무 실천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제가 다리도 그렇고 하다 보면 힘들면 끈기 있게 해야 되는데 중간에 이렇게 도중 하차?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운동과 식단을 부지런히 기록한 승희님과 달리 경희님은 며칠째 감감무소식이었죠.
원래 제가 운동을 안 한다 그랬잖아요. 취미가 없다 그랬잖아요. 근데 좋아진다고, 근육이 좋아진다고 하니까 지금 짜증나죠. 해야 되는데 안 되니까, 내 몸이 안 되니까.
몸이 뜻대로 따라주지 않자 낙담한 경희님. 김 코치는 경희님께 용기를 전해주고 의지의 불씨를 다시 지피고자 이곳에 온 것입니다.
근데 괜찮아요. 누구나 다 똑같아요. 20대도 그렇고 30대도 그렇고 처음 시작하는 걸 제일 힘들어 하시니까.
제작진도 매일 수차례 진심을 다해 응원과 격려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네.
박경희님, 저희가 운동 꼭 해야 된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제가 그렇게 하셔야 박경희님이 더 건강해지고 치매도 막을 수 있고요.
네. 네.
병도 이겨낼 수 있고요.
네네.
아셨죠? 혈당 관리도 좋아질 겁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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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해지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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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이렇게 신경을 써주시니까 안 되겠다. 이래서는 안 되겠다. 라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안 그랬으면 저 그냥 칠렐레 팔렐레 그냥 에이 이랬.
계속 전화했어요. 왜 안 올리냐고 내가 대리하고 코치라고 있었어. 제가 이렇게 그림은 못 그리지만 그림을 그리면서 엎드리면서 이렇게 스텝 박스 올라가서 이렇게.
<laughs> 네.
예, 예.
우와, 진짜 야.
코치님이 말씀하신 거 줌 미팅할 때마다 다 적어서 이렇게 해야 될 숙제들 있죠.
네. 네.
깨버렸죠, 제가.
깨알같이 적어 놓으셨어요.
네.
아, 걷는 게 무거웠는데 괜찮아졌다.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두 발바닥을 이렇게 일직선으로 딱 주고 천천히 스르르륵 올라갑니다. 하나, 둘, 오케이. 다시 버텼다가 내려갈 때 하나, 둘, 셋 이렇게 가죠. 두 분께서 밤에 잘 때 아침까지 숙면할 수 있는 종아리가 쥐가 안 나는 가장 중요 요인 중 하나는 이 운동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꼭 해줘야 돼요. 부담을 약간 줄여야 돼요. 부담을 줄이고.
네?
자, 화이팅! 다시 한번 바로 올리고요. 하나, 올렸죠? 자, 골반 유지하고 엉덩이 뒤로 엉덩이 뒤로 빼야 돼요. 엉덩이 뒤로 빼고 이렇게 턱을 들고 있으면 안 돼요. 목이 꺾였잖아요.
네.
얘를 이렇게 놔야죠.
한 걸음 한 걸음이 녹록치 않지만 건강한 삶을 향해 영차 딛고 일어섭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와, 잘했어요. 오, 이렇게 하시면 돼요. Good, good.
둘은 조금 건강해지자, 이번 기회로. 왜 나중에 좀 몇 달 있다가 며느리 봐야 되걸랑요. 그럼 중심도 못 잡고 이렇게 한복 입고 흔들어가지고 넘어지면 어떡해. 딱 좋았지, 지금. <laughs> 건강해집시다.
제발 좀 끈기 있게 아프다고 뭐 숨쉬기 운동만 하지 말고 이번 기회에 진짜 바꿔내요. 알았죠? 화이팅!
맞아요. 화이팅.
네.
고비는 너무나고 있는 것, 귀하신 두 분의 아름다운 도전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잠을 제가 남편이 꼭 주물러 줘야 자요.
네네.
근데 그거 하는 날은 안 주물러도 자게 되더라고.
와, 이 효과가 이렇게 빨리 나타날 줄이야.
신나죠? 나도 신기해서 다리 종아리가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이번에 많은 걸 느꼈어요.
시간이 쏜살같이 흘렀습니다. 노력의 결과를 수치로 확인하는 날, 학창시절 성적표 받던 날처럼 긴장이 됩니다.
김승희님, 박경희님 들어오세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네. 결과가 걱정되네요. <laughs>
경희님은 그래도 처음보다 보시면은 공복혈당도 많이 좋아졌어요. 공복혈당도 많이 좋아졌어요.
좋아졌죠.
네, 공복혈당도 123에서 108로 많이 좋아졌고요.
운동. 네, 네, 네.
총 콜레스테롤도 좀 떨어졌고, 이제 운동을 하시면서, 그리고 좋은 기름 드시면서 HDL 콜레스테롤도 올라갔어요.
네. 네.
37에서 42.9로 이것도 올라갔고, 제일 좋은 거는 중성지방이 정말 많이 떨어졌어요.
중성지방 수치가 눈에 띄게 개선됐습니다. 단시간에 정말 놀라운 변화죠.
느낌이 와요. 좋아진 게 느낌으로 오게 되더라고요. 네.
먹는 것만 조절을 해도요, 우리가 일단은 이렇게 혈당도 좋아지게 할 수 있고 고지혈증도 한 2주 만에 정말 눈에 띄게 좋아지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더 나아가려면은 운동이 굉장히 중요해요. 운동이 굉장히 중요해요. 다리에 근육이 있어야 우리가 이제 혈당도 조절할 수 있고 콜레스테롤도 잡을 수 있으니까 꼭 운동은 해 주셔야 돼요.
한편 총 콜레스테롤과 LDL 수치가 전체적으로 높았던 승희님, 변화가 좀 있었을까요?
뭐 한 시간이 한 2주밖에 안 지나긴 했어요.
네네.
전반적인 수치는 다 좋아지곤 있어요. 다 좋아지곤 있어요. 그래서 좋은 콜레스테롤이 조금 더 높아졌고요. LDL 콜레스테롤은 좀 낮아졌다.
그게 좋은 거네요?
네, 160 아래까지 목표로 해야 되는데, 근데 저희가 보통 한 3개월까지는 봐요.
네.
160 아래로 갈 수 있는지.
그래요, 맞아요.
그래서 중성지방이 많이 떨어졌어요. 확실히 이거는 당류를 좀 줄이셔가지고.
우와.
네, 중성지방 수치가 좀 많이 떨어졌어요.
우와, 좋네요.
그래서 승희님도 이 추세로 가시면 분명히 더 좋아지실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금 생활습관 유지해 나가면서 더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네, 반드시 실천하겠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약속입니다. 네, 네. 네, 약속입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 다.
네. <laughs> 귀하신 몸과 약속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60대 이상은 전부 고지혈증을 갖고 있더라고요. 운동하고 정말 식이요법이 2주만인데도 이렇게 고쳐나가는 것을 봤을 때 계속하게 되면은 정말 평생 건강에 걸어서 100세까지 그런 좋은 인생을 살겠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와, 그래, 맞아. 다시 저 자신을 돌아보게 됐어요. 그래, 내 자신이 정말 귀한 몸이구나.
잘하셨어요. 고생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